높아? 나 키 아마 160이지 않을까? 모르겠어. 너랑 같을걸?
뭐라는 거야, 니 키.
나 키 컸어. 왜 그래, 진짜?
그래?
나 너랑 비슷할 듯?
너 저번에 만났을 때는 나보다 한참 작던데.
아, 그 옛날이잖아. 그 옛날이야. 옛날이야, 옛날.
근데 방송이 꺼졌더라고요. 다시 켰어요. 해도 돼. 아, 에스크 나와서 씨발. 에스크 렉 걸리면 꺼지더라고요, 방송이. 아, 진짜 킹받네. 아. 다시 해야 돼요, 처음부터. 링크부터 다시 보내야 되네.
아, 내일 일요일이야. 심각해.
그렇구나. 응. 혹시 살아있니?
응.
꺼졌더라고요, 실시간이.
맞아, 얘 꺼졌는데 지금 뭐라고 하는지 알아? 꺼졌을 때 사람들 욕했어요. 욕했음, 사람들.
뭐라는 거야? 님들, 다 님들기로.
진짜 욕했어요. 아니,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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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욕했어요. 막 자신이 막 레즈라고 하고, 얘 진짜 자신이 막 레즈라고 하고, 와, 진짜 사람을 레즈라고 하고, 와, 진짜 너무, 와, 진짜.
그런 적 없다고.
다, 막 답변을 진짜 완전히 왜곡시키고, 아, 진짜, 나보고 키 완전 작각을 하고, 진짜. 저 욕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아니, 뭐냐고, 이거 자꾸.
응?
혹시 밑에 답변도 해주지 않을래?
내 답변이 안 보여. 너무 가라앉아 있어서.
혹시 내려주지 않을래?
어디가 있네?
왜 많거든, 너가 답변 안 한 게.
그럼 나 무슨 아이스크림 좋아하지?
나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맨날 바뀌는데.
나 쌍쌍바 옥수수 아이스크림. 쌍쌍바 은근 맛있더라.
어? 뭐지?
아, 다행이다. 엄크 뜰 뻔했네. 엄크인 줄. 근데 입장료 구독이랑 좋아요 왜요?
오늘 입장 구독인데.
입장료 좋아요랑 구독임. 처음 오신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떠날 거야. 혹시 살아있니? 혹시 살아 계신가요?
살아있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난 강아지상이 아닌 걸지도 모르겠어.
야, 뭐 있는 거야? 네가 강아지상이 아니면 다른 사람들은 뭔데?
아, 진짜로 뭔가 강아지상은 아닌 것 같단 말이지.
야, 너 개불쌍해 보이는 강아지상이.
응, 뭔가 강아지상이 아닌 것 같아. 느낌이 그래.
강아지상 많다고.
느낌이 그래.
맞다고.
응. 미안하지만 네 목소리가 끊겨서 안 들렸어.
혹시 더 밑으로 내려서 답변해주지 않을래?
괜찮지만 내가 특별히 알려줄게. 너 몇 시에 등교해? 나 사실 8시에 등교해.
근데 너 몇 시에 등교하냐고?
응,
아, 맞아. 서로 답변 대신 해주자.
오케이.
너 뭐라고?
너 몇 시에 등교해? 나 8시에 등교야. 대단하지.
몇 시에 출발하냐인 건가?
어, 맞아. 그런 거야.
대답 안 해줄래.
왜?
맨날 다른데. 그리고 이런 건 왜 질문하는 거지? 왜 궁금한 거지?
어, 모르겠어, 나도. 너가 게으른지 안 게으른지의 확인에 대한 질문? 나는 게으르지 않아서 8시에 출발해.
나는 학교를 9시까지 가면 돼가지고, 아, 8시 50분 전까지 가면 돼가지고, 솔직히 지각 3분 전에 가긴 한데,
음,
집이랑 학교가 10분 거리라서,
음,
8시, 몇 시에 나갔었지, 나?
음.
근데 진짜 몇 시에 나갔었지?
나 왜 맨날 질문으로 바꾸냐? 맨날 질문해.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난다.
그럼 맨날 자료로 바꾼다.
아니, 아니, 하지 마, 그냥. 답변하지 마셈.
썼는데.
지우셈.
아, 잠시, 잠시 기다려주세요. 맨날 달라요. 지워줄게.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 8시 아니면 8시 24분인가? 그럴 때 출발할 때도 있고.
응.
야, 돌아가고 싶은 과거 있니?
나 돌아가고 싶은 과거? 음, 아, 솔직히 말하면, 초등생 1학년으로 좀 돌아가고 싶긴 한데, 그럼 그동안 게 다 없어지는 거지. 응. 그런 거면 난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맞아. 안 돌아가고 싶어요. 안 돌아가고 싶어요. 라고 답변한다.
음, 돌아가면 좋을지도. 그럼 난 영재가 돼갖고 엄청 좋을지도 모르겠어. 나 영재가 되는 거야.
야, 처음부터 다시 가는 거야.
초등생 1학년 영재.
해도 돼. 뭐지? 거의 다 답변했네?
많이 했어.
역시 내가 답변 안 한 게 맞네. 그냥 영원히 안 해야지.
내가 많이 했다니까, 진짜 왜 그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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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많이 했.
아니야. 더 내려보면 네가 답변 안 한 게 더 많아.
그래, 근데 그건 내려간 거잖아. 나 위에는 계속 내가 다 많이 했잖아.
야, 근데, 야, 좋아하는 음식 뭐야? 좋아하는 음식 뭐임?
좋아하는 음식?
어,
음, 떡볶이? 음식이 아닌가, 그거는?
떡볶이.
간식인가?
맞아, 음식이지, 이것도.
김치볶음밥?
이미 떡볶이를 썼어.
순대? 아, 순대는 그다지 좋아하진 않고.
미안하지만 이미 떡볶이를 썼단다.
오케이.
평소에 좀비고 많이 하는 편이에요?
평소에 좀비고 난 매우 안 하는 편이야.
잘 안 하는 편. 잠들면 깊게 잠드는 편인가요? 막 누가 업어가도 모른다거나.
오, 나는 굉장히 깊게 잠들어.
네.
누가 오고 가도 난 모를 거야. 아마도?
주변인한테 가장 제일 많이 듣는 칭찬이 뭐예요?
어, 나 뭔 칭찬 듣지?
다른 질문 하실?
아, 저 진짜 기다리다, 진짜 생각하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친하게 지내면 그냥 칭찬을 보통 잘 안 듣지 않아?
여기 딴 질문.
모르겠군. 네.
좀비고에서 사라졌던 것 중에 다시 나왔으면 하는 맵이 있나요? 엘프고나 대난투 그런 한정판이요. 나는 커스텀 룸이라고 답했다.
나도 커스텀을 해볼래. 그거 재밌었어. 그 달팽이 게임 재밌었는데.
커스텀 룸. 평소에 몇 시 일어나나요? 예, 평소에 몇 시 일어나냐? 평일에.
평소에? 평일에?
응.
어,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늦게 일어날 때도 굉장히 일찍 일어날 때도 있어.
맨날 달라요.
7시 40분쯤?
예, 맨날 다르다고 답할까?
어, 왜 그렇게 답하는 게 나을 듯.
좋아하는 노래 알려주세요.
평일에? 하는 노래?
맨날 바뀌어요?
솔직히 말하면 굉장히 늦게 일어날 때도 굉장히 나는, 그 뭐였지? 해가림 좋아, 아니, 해가림 아니었는데, 잠시만. 이름 뭐였지, 그거?
혹시 패스하지 않을래?
이름 찾아봐야 돼. 아, 몰라. 아, 또, 됐다.
응, 패스할 거임.
안 돼, 오케이. 야, 나도 물어보고 있어. 너 군대 갔다 왔냐? <laughs> 님 군대 갔다 오셨어요?
<laughs>
<laughs> 님 군대 갔다 오셨어요?
저희 여자예요, 점점이라고 써주지 않을래?
저희 여자예요.
점점.
됐어. 또 뭐 있지? 유튜브에 되게 짐심인 것 같아요. 봤는데 어디 있었지?
어딨지? 아, 내가 보관해놨어.
오케이.
아닌가? 아닌데?
근데 물어볼 거 있는데, 너 밖에서 눈물 날 때 어떻게 참아?
응. 모르겠어.
나는 눈에 힘을 준다.
나는 딴 생각을 한다.
한 생각을 해요.
야, 너 뭐 찾고 있다 그랬지?
나?
응.
내가 댓글을 안 단 거?
아니, 뭐 봤다 그러지 않았냐?
뭐,
어, 뭐였지?
응?
질문 중에.
아, 그거다. 그거였어. 막 눈물 그거였어. 아마도?
내가 실시간 영상 돌려본다.
오케이.
아니다, 귀찮다.
그래, 돌리지 마.
아, 유튜브에 되게 진심인 것 같아요.
아, 맞아, 그거였어.
뭐라 답변할 거임? 찾았다.
아닌 것 같아.
뭐라 씀?
어. 그렇게 느끼셨다면 감사하지만 저는 그렇게 진심인 것 같지 않습니다.
그렇게 느끼셨다면 감사하지만. 뒤에 뭐라 써?
저는 딱히 진심인 것 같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딱히 그렇게까지 진심인 것 같지는 않아요.
어, 맞아, 완벽하다.
나는 그렇지만 않고 취미예요 라고 했는데
저는 딱히
맨 밑으로 내리는 중이야.
잠시만. 열대화, 미투. 미투 약속 되나? 미투.
응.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빰 빠라바라바이 빰 빰 빰 빰 빠라.
살아있니?
응, 살아있어. 너는 살아있겠어.
눈매 강아지상이에요? 고양이상이에요?
솔직히
솔직히 말하면 모르겠습니다.
뭘 달지? 안녕하세요. 안 하다가 달까?
요즘 돼요.
안녕, 즐거.
아, 잠만 가지 마. 야, 내일 시간 되냐, 내일?
어, 아마 될 거야.
오케이, 오늘 지금 영상이랑 아까 찍은 영상 한다? 공기로 돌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너 갈 시간 되니까 시청자가 늘었네. 안녕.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빠이, 빠이, 안녕히 계세요. 빠이, 빠이, 빠이.
님들 입장료 좋아요랑 구독이에요. 링크 그거 있어요. 고정대세 링크 있어요. 그거 진짜 하는데 5분도 안 걸려요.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뭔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오랜만에 실시간 켰는데 이렇게 끊기고 짧게 해서 죄송합니다. 2주 동안 실시간 못 켰죠? 저희 둘이 시간이 안 맞아서 그랬습니다. 진짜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끌게요. 안녕히 계세요. 이 정도면 delay 다 됐겠지?
언젠가 너와 나 중에 누굴 선택해야 한다면 나는 너를 고르고 멀리 떠날래. 그런 나를 이해해줄까? 딱히 도망가는 건 아닌데 그냥 그런 나라고 기억해도 돼. 사랑했던 건 다시 못 보겠지만 차라리 이게 더 나을 거야. 내 마음을 모두 다 말해줄 순 없나 봐. 오래 기억될 무얼 남겨줄게.